행운은 누구의 것이며 리스크는 누구의 몫인가? 그 중심에는 언제나 나가 있다. 행운과 리스크가 정확히 무엇인지, 어디서 비롯되는지 명확하지 않더라도 그 한가운데 나 자신이 있다는 사실만은 분명하다. 행운과 리스크가 같은 뿌리에서 자라난다는 것은 그 출발점이 동일하다는 뜻이다. 즉, 나의 행동이 초래한 결과 속에는 행운과 리스크가 늘 함께 섞여 있다. 그렇다면 행동이란 무엇인가? 행동은 나의 생각이 물리적으로 표현된 형태다. 그렇다면 행운과 리스크의 시작은 바로 나의 생각일까? 나의 생각은 어떻게 형성되는가? 어떤 행동이 일어나기 이전의 생각은 나의 배움과 습득, 체화 같은 자의적 경험은 물론 가정환경, 대중교육, 미디어 등 타의적 환경의 영향 아래 만들어진다. 이것은 곧 행운과 리스크에 대해 우리가 일정 부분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투자자는 투자자의 생각으로 행동한다. 투자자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그러한 생각으로 행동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본주의를 활용하는 투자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투자는 반드시 투자자에게서 배워야 한다. 투자자의 사고를 배우지 못하면 그저 시장의 소음 속에서 방향을 잃을 뿐이다. 우리가 만들어낸 결과물은 과연 온전히 나의 것인가? 그 결과는 극과 극의 가능성을 모두 품고 있다. 수많은 변수와 복잡성을 지나 도달한 단 하나의 현실이다. 우리가 마주한 지금과는 전혀 다른 결과 역시 얼마든지 나올 수 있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